자, 오늘 차량은 레이입니다. 레이 십이 년식. 힘쓰는 게 틀려질 거예요.
십팔 년이요.
어, 십팔 년식, 어, 십팔 년식이고 키로수는 이제 삼만 삼천 정도 뛴 차량입니다.
예.
이 차량 뭐 일단은 기존에 장착되어 있는 거에서 오늘 또 무동력 터보 두 개 정도 어, 탈거하고 탄으로 어, 흡기에 D타입 하나 더 추가했고요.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원래 또 흡기에 R타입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. 그러니까 흡기에는 R타입 하나, D타입 들어가 있고, 그리고 배기, 배기도 무동력을 빼고 지금, 어, 탄 배기 시스템으로 들어갔습니다.
약 오백 미터 앞.
그리고 기존에 뭐 라파플러스원 뭐 또 다른 제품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오늘 오셔갖고 추가 장착을 하시면서 중요한 거, 이해가 안 되고 말도 안 된다 싶은 냉각수 고스트, 고스트 냉각수를 지금 오백 밀리리터 넣고 지금 테스트 중에 나왔습니다. 어, 고스트 냉각수 같은 경우에는 어, 주입을 하고 첨가를 하고 일주일에서 삼 주간 내지는 한 달간 계속 지속적으로 차가 좋아집니다. 그 느낌, 좋아진다는 느낌은, 어, 힘을 더 쓰고 연비도 좋아지고, 어, 출력이 더 업이 됐다라는 걸 분명히 느낄 수 있고요. 지금 기존에 그 저희 처음 만난 게 꽤 됐죠, 이제 벌써.
예, 엄청 오래됐죠.
예.
예.
근데 아까 오실 때 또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셨어요.
예.
평균 연비 몇 킬로 찍었다 그랬죠?
십칠 킬로미터? 예, 십육, 십칠.
십칠 점 오인가 찍힌 게 있더라고요.
예. 예.
그러니까 야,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일이 지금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.
예, 말 안 돼요.
지금, 네, 지금도 이 레이차가 아니에요. 지금 나가는 게 백, 백몇 킬로인데 알피엠, 와, 지금 기가 막힙니다.
아, 연비도 십 킬로미터 나오네요, 벌써 지금.
지금
아,
이제 타보시면 더 놀랄 일들이 벌어질 거니까 이제 자택으로 돌아가실 때 또 그 냉각 첨가제가 이제 막 효능을 부리기 시작하는 그 시점을 느끼면 또 놀라실 거예요.
예.
그러면은 뭐 문자가 됐든 전화 한번 주셔가지고 백 리뷰를 좀 부탁드릴게요.
예.
왜냐면 지금 이 고스트 냉각수하고 고스트 워셔액 같은 경우에는 고객분들이 이거 말이 안 된다 이렇게 느낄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주입을 하고 첨가를 하고 느끼신 점을 문자가 됐든, 어, 뭐 전화통화가 됐든 뭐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시면 더 감사하겠지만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은, 어, 저 고객, 다른 고객분들이 봤을 때 뭐 돈 주고 하신 분이 효과를 본다는데 이건 거짓말이 아닐 거 아니에요.
네네. 예.
그죠?
예, 체감을, 체감을 하니까요.
아, 그럼요, 그럼요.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어, 제품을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. 지금 어, 요즘에 그 고스트 냉각수와 고스트 워셔액 때문에 영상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기존 고객님들 그리고 또 신규 고객님들도 많이 놀라면서 주입을 해보고 그 리뷰를 다 보내주고 있어서 어, 다시 한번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요. 어, 이 이벤트 행사는 삼월 삼십일일 날 종료를 할 겁니다. 지금 이미 우리 자체적으로는 테스트를 오랜 동안 했었고요. 그리고 어, 지금 이제 고객분들이 직접 요금을 지불하고 느끼신 점들을 리뷰로 백으로 리턴을 해주고 계십니다. 그것만 믿으시면 됩니다. 지금 이 차량 레이입니다. 지금 에어컨 켜고 출발했다 그랬나요?
예, 켰어요.
에어컨 켰는데도 불구하고 어, 오늘 고객님은 출력이 더 좀 좋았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이었잖아요.
그렇죠. 출력이죠. 아무래도 레이 같은 경우.
예. 근데 지금 고객님하고 저하고 몸무게 합쳤을 때, 야, 이거 지금 이 그거하고 이게 레이라는 그거를 감안을 했을 때 이 힘이 말이 됩니까? 이거 지금 말이 안 됩니다, 지금.
<laughs> 예.
아, 제가 옆에서 지금 느끼는데 장난이 아닙니다, 이거 진짜.
예. 그러니까 기존 제품하고 이제 그 지금 제품하고 비교를 하면은 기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고속에서 좀 많이 힘을 발휘했거든요.
야, 네네.
근데 완전 저속에서는 조금 힘이 약간 무거운 거는 조금은 있었어요.
네네.
그래도 부드럽게 부드러웠지만.
네네. 네네.
근데 이거는 진짜 <laughs> 저속에서부터 이렇게 부드러우니까, 아, 예.
네, 일 차선 들어갔으면 들어가시면 됩니다. 이게 뭐 경차가 뭐 이거 끼어들기도 이게 힘이 좋으니까 장난이 아니네, 이거 지금 진짜.
아니, 이게 삼 기통에다가 그건데, 와, 이게 저속에서까지 이렇게 부드러워진다는 게 참, 약간 저는 이제 정비를 하잖아요.
<laughs> 네. 야, 이거, 네.
근데,
그러니까 현 정비를 하시는 고객님이십니다.
근데, 근데 이거를 지금 제가 체감을 한단 말이에요.
<laughs>
저는 솔직히 제가 아, 뭐 여러 얘기를 들어도 체감을 못 하면은, 아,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데, 야, 이거는 진짜 체감이 장난 아닙니다.
네. 네.
어, 어, 무서워.
일 차선 들어가셔야 됩니다.
아, 예.
네.
와, 진- 예, 테스트했어요.
엑셀, 엑셀레터 벌써 뜨셨죠? 네.
와, 진짜 빠르네요. 아,
야, 이걸 누가 믿냐는 거죠. 이게 참, 경험을 안 해보면 알 수가 없는 거라서. 예, 여기 밑에서 유턴할게요.
근데, 예.
지금 원래 여기까지 오는데 대부분 육, 칠 분 걸리는데 지금 사 분 사십 초 만에 여기까지 왔습니다.
더, 더, 더 빨라요, 더 빨라. 와.
<laughs>
그러니까 터, 터보는 저속에서 약간 느렸고, 예.
예, 유턴하시면 됩니다. 네.
타는 이제 고속에서 좀 더 빨라졌는데, 지금 제품은 이제 저속에서까지 같이 빨라져요.
네. 네.
야, 이거, 저,
여기 지금 평지지만 오르막인데도 힘쓰는 게 틀리네요.
이걸 누가 레이라 그러냐고요, 이거.
레이라고 안 합니다, 이거 진짜.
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하도 출력이 답답하다 보니까, 이제 신형 레이를 살 때 바로 터보를 뽑아야지 했는데, 바- 그게 단종이 돼버려서, 이제 어쩔 수 없이 그냥 타고 다니는데, 그래도 확실히 출력이 답답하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네. 네. 네.
그래서 이제 하다못해 튜닝을 해야 되나 하고 알아봤는데, 이거 터보 달고 튜닝 다 하는데 오백만 원 든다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이제 그것 때문에 여러 가지로 인터넷으로 알아보다가 우리 대표님을 알게 돼가지고 반신반의하면서, 예, 동영상 수십 개를 보고 반신반의하면서 이제 그 옆에 운전하는 사람이 뭐 관계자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고, 예.
네네. 네네. 네, 맞습니다. 네네. 예, 예. 맞아요.
근데, 근데 제가 운전을 하는 거니까 지금 제가 이거 차주거든요.
<laughs> 아, 맞습니다.
예, 제가, 제가 운전을 하는 건데, 와, 이거 저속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수, 그 속도가 더 빨라진다는 게,
네. 가속력이 상당히 아니, 빨라져요.
예. 지금 백 킬로미터인데 속도가 이 모양이면은, 와,
이걸 누가 믿겠냐고요, 레이라고.
이거, 이거 지금 나가는 거 보면 완전 터보 같을 거예요.
<laughs> 맞아요.
분명히 자연흡기 엔진인데, <laughs> 야, 이거 진짜 신기한데요?
맞습니다. 아, 정말 그 현 정비를 하시는 고객님이 지금 자연흡기차가 터보차가 된 것 같다는 말이 제가 말씀드리지도 않았는데 그 얘기가 나온 거예요.
예. <laughs> 예.
이거 뭐 다 추월합니다. 다 제낍니다.
와, 이거 날라, 날라다니는 거 보세요. 지금 백이십 킬로미터, 와.
<laughs> 저,
제가, 제가 올 때도 이러고 왔단 말이에요. 아, 예.
저 밑에 지금 칠십 킬로미터 하나 있으니까 속도 조금씩 잡으시고요.
아, 예, 칠십 킬로미터, 예.
<laughs> 아, 정말 즐겁습니다.
<laughs> 예, 아, 이거 체감이 진짜, 확실히, 그러니까, 뭐, 다른 타업체면은 뭐 그럴 수 있겠는데, 예.
네. 네. 네.
아, 이건 진짜 확실히 틀립니다. 예.
네.
아이고, 칠십 킬로미터인데 속도 못 줄였네요. <laughs> 구십, 구십, 구십 킬로미터니까 찍혔을 거예요.
지켰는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
예. 아, 이거 참. 놓쳤네요. 예, 예.
아, 제가 칠십 킬로미터라고 말씀드렸는데.
아, 아니, 속도에, 속도에 즐기다 보니까, 예.
<laughs> 아, 이걸 주의해야 됩니다.
야,
잘 나가니까 자꾸 밟게 되면 연비는 그만큼 떨어질 수 있는데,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저희 제품을 장착하고 첨가를 하게 되면, 아, 하시고 평상시 운전하던 습관 그대로 하면 연비까지도 분명히 좋아지기 때문에 다 체크하시고 연락 한번 주십시오.
예, 아, 예. 지금,
네.
기존 제품 삼천 알피엠에 지금 구십 킬로미터면은 연비가 한 팔 킬로미터, 구 킬로미터 나왔는데, 지금은 십일 킬로미터가 나오니까 이게, 와,
네. 야, 이걸 진짜 누가 믿습니까?
이거 대기업에서 보면 놀랄 노자일 거예요, 지금.
그러니까 이걸 사실은 이렇게까지 자꾸 돼버리면 안 됩니다.
야, 예,
그냥 여-, 저희는 연비는, 어, 십 퍼센트 전후만 말씀드립니다.
예.
네.
야, 근데 확실히 이게 틀리네요.
들리죠?
예.
지금 기존에 원래는 무동력 터보도 했었고, 그거를 지난번에 이 차적으로 왔을 땐 또 무동력 터보 흡기 하나를 빼고 탄 알로만 바꾸시고, 지금 또 오늘 오셔서는 흡기 하나에다가 또 D타입 하나 넣고 배기를 또 무동력을 빼고 탄 배기로 들어갔다는 얘기예요.
네. 그렇죠. 예.
그리고 아, 정말 희한한 이 고스트 냉각수가 들어가서 차가 변하는 거를 다 느끼고 있어요.
야.
이 저속에서 이거 지금 누가 믿습니까? 이 힘을 쓰는 게.
<laughs> 예, 그죠. 아, 이거, 야, 올 때도 이러진 않았는데, 와, 씨.
야, 진짜 이거 완전히 틀리죠? 제, 사실, 예.
예, 저, 완전 저속에서 이게 틀, <laughs> 정말 틀리네요.
사실, 사실은 고객님은 지금 출력만 더 업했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뭐든 첨가하는 거는 안 하고 싶습니다 얘기를 했는데, 이고.
그렇죠. 아무래도 주입 제품은 제가 선호를 하지 않았으니까. 저도 주입 제품을 많이 써봤기 때문에, 근데 효과를 많이 못 봤는데, 솔직히 주입 제품이라고 해서 반신반의 했어요.
네네.
예.
그거예요.
근데 주입 제품을 쓰다 보면 어차피 또 다 없어지고 그러니까.
근데, 예, 근데 이 냉각수 첨가제는 다음 냉각수 교환 시기까지 이 년 동안 계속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거 놀랄 일이에요.
저도 정비 쪽에 있으니까. 예. 예. 야, 진짜.
이제 가시면서 더 좋아지니까 <laughs> 놀라실 거니까 문자 한번 주세요.
예.
<laughs>
지금 뒷차들 깜짝깜짝 놀랄 거예요. 이- 벌써 저 앞에 지금 추월하고 하니까.
그럼요. 예, 여기 밑에 다음 신호에서 유턴할게요.
예. 예.
하여튼 많이 느껴보시고 또 느껴지시는 걸 또 후기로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